우린 늘 이런 질문을 받기도 하고 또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해 고민하기도 합니다. 왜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우리도 그 죄를 지었다고 하는가? 이제 교리적으로 원죄에 대한 질문이죠. 아니, 질문이라기보다는 이 거부 반응이 먼저 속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또 왜 사람은 죽어야 하나? 죄의 삯이 사망이라면 그럼 도대체 태어나자마자 죽는 아기들은 무슨 죄를 지었단 말인가? 역시 원죄에 관한 질문입니다. 인류의 모든 철학과 종교의 근원은 어쩌면 인간의 그 피할 수 없는 죽음에 대한 그 답을 찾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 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요. 근데 12절 전반부까지는 우리에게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대목이니까요. 한 사람은 분명히 아담을 의미하죠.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함으로써 죄가 들어옵니다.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사망이 들어오죠. 근데 이제 12절 후반부가 사실 어려운 거예요. 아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는 거죠. 아니, 왜? 죄를 아담이 지었는데 이후에 모든 인류가 왜 죄를 지은 것이란 말인가? 근데 사실 이것은 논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에 이성으로는 원죄라는 이론을 고안할 수도 없는 겁니다. 이게 참으로 어려운 말씀이기에 그동안 많은 학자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씨름을 했어요. 생각 끝에 내세운 설명이라는 것이 인류가 유전적으로 아담의 죄성을 물려받았다. 아니면 마치 자녀가 부모를 본받는 것처럼 아담을 본받아서 그렇다느니 그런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이건 인간의 이 좁은 머리 안에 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섭리를 담으려고 억지로 짜내는 그 인간적인 생각에 불과하죠. 가장 성경적인 해석은 아담이 죄를 지을 때 우리도 함께 죄를 지었다입니다. 아담이 죄 짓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었고 우리도 아담과 함께 죄를 지은 거라는 겁니다. 19절에서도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얘기인 거예요. 아담이 범죄할 때 우리도 죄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인정하십니까? 이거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원죄를 그냥 이해가 안 된다고 쑥쑥 대충 넘어가는데 이거 매우 중요한 거야.
만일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아담의 원죄를 믿지 않으면 사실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이 저희의 순종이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저희의 죽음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거든요. 아담의 죄가 인류의 죄가 아니라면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 것이 아니고 아담의 죄가 인류의 죄이기에 예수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되는 거라. 14절의 끝부분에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래서 오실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아담은 그리스도의 모형이라 라는 것이 이 말이에요. 아담의 죄가 전 인류의 죄가 되는 것이 되는 것의 그 원리가 바로 예수의 의가 믿는 자의 의가 되는 원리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죄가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대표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대표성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대표와 다릅니다. 우리는 보통 대표하면 양쪽 팀에서 제일 잘하는 대표 선수 한 명씩 뽑아가지고 대표끼리 뭐 경기면 경기, 뭐 싸움이면 싸움 등을 해서 이제 대표가 이긴 쪽 팀이 다 이긴 것으로 하는 그런 대표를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대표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 신뢰를 우리가 아는 것이 노아입니다. 노아 홍수 끝나고 노아는 잘 아시다시피 포도를 재배해서 이를 가지고 술을 만들어서 사실 술이 엄청 취하죠. 그리고 이제 완전히 벌거벗은 상태가 되죠. 이 노아 세 아들 중 함이 그런 노아를 발견하고는 아버지의 그 수치를 가려 주기는커녕 형제들에게 이렇게 떠벌리고 다녀요. 노아는 그 사실을 알고 이제 함을 저주합니다. 형제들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요. 근데 함에 대한 그 죄와 저주는 그 자손의 죄와 저주가 되는 거예요. 성경의 대표성은 이런 거고, 이런 내용은 성경에 많이 등장하죠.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아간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스라엘이 범죄했다 그랬죠. 축복도 마찬가지예요. 죄 이전의 아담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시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명을 다스리라 라는 그 축복을 주셨어요. 아담이 죄를 짓지 않았으면 그 축복은 모든 인류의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대표성을 가장 잘 설명하는 대목이 히브리서 7장에 나와요. 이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의 그 창세기 장면을 히브리서에서 풀어내는 그 내용입니다. 잘 아시죠? 멜기세덱이 누군지? 살렘왕으로 의의 왕, 평강의 왕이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죠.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축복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무엇을 드리죠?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첫 십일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7장 9절 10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그냥 찾아보지 마시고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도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제사장 지파인 레위인에게 이제 다른 지파 이스라엘 백성이 11조를 내잖아요. 그리고 11조를 내는데 그 레위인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1조를 바쳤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11조를 바칠 때 레위인도 11조를 바친 거라는 겁니다. 아브라함 때 레위 지파가 어디 있어요? 야곱의 아들 중 하나가 레위잖아요. 그죠? 근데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 즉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대표성이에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표성이라는 것은 대표와 나머지 모두가 대표와 함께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모든 인류는 아담이 불순종하는 그 순간에 아담의 허리에 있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 또 갓 태어난 아기도 모두 말이죠. 어제 말씀드렸죠. 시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사람에게 해당하는 거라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담과 그 이후의 모든 시간 속 인간 사이가 영원한 시간. 어제 말씀드렸죠. 영원은 물리적 무한대가 아니라 시간 개념이 없는 거라고요. 이후에 모든 인간 사이 그 중간 시간이 쑥 빠지는 거예요. 지금 아담과 우리가 함께 있는 거라고요. 이 원죄를 지금까지 학설과 또 성경 속 예와 또 성경 말씀으로 자세히 설명드린 이 이유는 이것을 넘지 않고는 예수 십자가가 우리의 십자가가 될 수 없기 때문이라고요. 원죄를 깨닫지 않고는 신앙의 첫걸음을 내디딜 수 없는데 여전히 교회를 다닌다면서도 이 부분을 대충 넘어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자주 말씀드렸죠. 이 죄는 단순히 행위가 아니라 상태, 정체성이라고요. 우리가 행위로 죄를 지어서 우리가 죄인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죄인이어서 죄를 짓는 거라고. 로마서에서 서론이 끝나고 본론을 시작하자마자 무엇을 시작했나요? 왜 하나님의 진노로 시작했는지 이해가 되시죠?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죄인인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신 거죠. 아담이 죄를 지어서 예수가 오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린 정말 아무런 죄를 지을 시간조차 주어지지 않은 많은 갓난아기의 안타까운 죽음을 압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죠. 그럼 묻겠습니다. 그 갓난아기는 죄인인가요? 아닌가요? 죄인이 아니에요. 이걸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 태어나자마자 죽는 아기, 죄 지을 시간도 없었어. 죄인인가요? 아닌가요? 이걸 명확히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죄인인 거예요. 이것이 흔들리기 때문에 우린 십자가를 붙들지 못하고 붙잡지 못하고 십자가 주변만 빙빙 돌기만 하는 거라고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태어나면서도 죄인, 나도 죄인, 너도 죄인, 실제로 살인을 한 살인자도 죄인, 성인으로 존경받는 마더 테레사도 죄인, 모두가 죄인인 거예요. 모두가 아담의 그 반역의 장소에서 같이 하나님께 반역한 죄인임을 100% 인정해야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진짜로 감사하게 되는 거라고요. 이것을 100% 인정하여야, 그래 나도 죄인이었지, 그래 당신도 죄인이지, 같은 처지지 라며 간음한 여인의 장면처럼 정죄도 안 하고, 같은 죄인인 사람들로부터 받은 상처도 아 죄인이지 별것이 아닌 것이 되고, 같은 죄인끼리 용서하는 마음도 생기고, 죄를 미워하되 같은 죄인 사람을 미워하지도 않게 되고 그런 겁니다. 원죄를 확실히 깨닫고 믿을 때 제대로 된 믿음 생활, 소위 성화의 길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엄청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서도 우린 여전히 죄를 짓잖아. 아, 이건 뭐예요? 원죄와 상관없나요? 라고 이렇게 하죠. 원죄와 상관없습니다. 단연코 상관없어요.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 그 죄는 당연히 원죄까지도 모두 십자가에서 깨끗이 씻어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죄를 짓고 사는 건 로마서 7장에서 이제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죄 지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면 이거예요. 우리 원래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우리 어떤 신분으로 바뀌었나요? 원수의 반대말 친구. 하나님의 은혜는 넘치도록 풍성합니다. 친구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얻은 거예요. 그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이게 보통 우리한테 의미가 큰 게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를 꽤 오래됐는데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혹시 보신 분들 계시죠? 완인가? 완이었던 거예요? 투인가? 하여튼 거기서 살인자인 아들이 자신의 부모를 살해합니다. 보신 적 있죠? 보신 분 계실 거예요. 근데 칼을 쓰다가 자신의 손톱 일부가 잘려서 땅에 떨어져요. 근데 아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그 자리를 뜹니다. 자기 부모를 죽인 거예요. 근데 그 엄마가 아직 숨이 남아 있었어요. 근데 죽기 직전에 몸을 움직일 수 없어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그 엄마가 얇게 눈을 뜨는데 바로 눈앞에 아들의 손톱이 있는 거예요. 그 엄마는 마지막 힘을 짜내며 그 손목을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먹습니다. 끝까지 자녀는 자녀인 거예요. 우리가 죄를 반복하여도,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죄를 계속 반복하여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당신의 자녀가 잘못한 거예요. 타이르고 혼낼지언정 아버지 집에서 내쫓지 않는 겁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큰아들이 아무리 툴툴거려도 내쫓겼다는 말씀은 전혀 없어요. 툴툴거려도 아버지에게 대들었음에도 사실 그것만큼 큰 죄도 없죠. 그럼에도 내쫓겼다는 말은 없어요. 아들이니까요. 우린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해도 자녀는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진짜 예수 믿는 자라면 말이죠. 다만 부끄러운 구원은 될 수 있겠죠. 부끄러운 구원. 근데 들어가요. 구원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께 죄송스럽고 부끄러워서 고개도 못 들 겁니다. 고개 빳빳이 쳐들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예수 믿고 나오면 다. 근데 그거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는 죄가 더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넘치도록 있다는 것을요. 그게 율법의 기능입니다. 떡하니 율법을 들이대니 죄가 더 드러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죄가 더 드러나게 하신 이유는 거기에 은혜가 더 넘치기 때문이라. 이게 20절 말씀이에요. 20절 보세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럼 의문이 생기죠. 그럼 율법 전에는 어떠한가요? 그에 대한 답이 13절, 14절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좀 어렵죠. 자, 그냥 읽으면 어려워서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리려고. 자, 죄는 아담부터예요. 그죠? 율법은 모세부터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럼 죄가 율법 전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전에 세상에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지어도 이게 죄인지 아닌지 흐릿하고 또 죄책감이라는 것도 흐릿하고 약하고 그런 상태였다는 거예요. 이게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말은 이런 의미예요. 분명히 뭔가 찜찜한데, 우리 양심에 가책이 들 때가 그런 거잖아요. 뭔가 찜찜한데 정말 사람을 죽이고 막 어떤 그런 극단적인 죄가 아닌 이상 웬만한 그 탐심도 성경에 나오잖아요. 율법에 있기 때문에 아, 탐심이 죄구나 라고 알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찜찜하고 흐릿하고 그런 거죠. 그런데 또 아담에서 모세까지 사람들 중에 그래도 경건한 사람도 있었겠죠. 그죠? 그래서 아담과 같은 행위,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정도의 죄된 행위를 하지 않은 사람도 분명히 있었겠죠. 근데 그 사람들도 모두 죽었다는 거예요. 사망이 왕노릇하였다는 거죠. 다 죽었다는 겁니다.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지금 성경은 사망이 모든 사람의 죄인됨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늘 본문에서 해석이 필요한 부분은 거의 다 다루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모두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서로 대비하며 기술한 거죠. 근데 15절 이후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하나, 그 은사 은혜 선물은 15절에서 이렇게 쭉 나와요. 뒤에 보면 은사 은혜 선물이라는 단어가 반복되는데, 그래서 모두 같은 의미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 성경에서 각각 다른 의미로 이제 기술된 것도 있지만 여기서는 은사 은혜 선물이 다 일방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담과 예수를 계속 대비하죠. 16절 정죄 의롭다 하심, 17절 사망이 왕노릇 생명 안에서 왕노릇, 18절 정죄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 19절 불순종 순종, 21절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 이렇게 쭉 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근데 이렇게 대비하는 건 15절에 같지 아니하니, 15절 가운데 중간을 보시면 같지 아니하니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같지 아니하니라는 단어가 계속 쭉 나오는 거죠. 아담과 예수가 다르다, 이렇게 대비해서 비교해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같지 않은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포인트가 이거예요. 그냥 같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아담과 예수에 관해서 본문에서 진짜 포인트는 이거예요. 자, 15절 가운데에서 더욱이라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더욱. 15절 가운데 부분에 더욱이라는 단어 있죠? 또 더욱이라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17절, 20절에 더욱이라는 단어가 있죠? 찾으셨어요?
그럼 그 더욱에 따라서 나오는 공통된 말이 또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15절 끝부분에 넘쳤느니라 라고 되어 있죠. 또 아까 17절 20절이라고 했죠. 17절 보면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넘치게 받은 자들이요. 20절 더욱 은혜가 넘쳤나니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아담과 대비되어 다른 분이 아니라 바로 더욱 넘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 거듭난다는 것은 단순히 창조 당시에 죄 짓기 전 아담, 하나님의 형상 이미지를 갖는 그 정도의 아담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은 아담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욱 넘치는 존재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 죄 짓기 전 아담보다 더 나은, 아주 넘쳐나도록 나은 존재라는 거예요. 넘치다라는 건 너무나 차서 흘러 넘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끝없이 넘치는 거예요. 창세기 어디를 찾아보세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아들이라고 부르신 장면이 있나? 창세기 어디를 보세요. 하와에게 딸이라 부르셨나? 없어요. 찾아보시라고요. 아담이 죄지었을 때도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그랬죠. 아담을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아들이라고 부른 적 없어요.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즉 죽을 아담에서 죽지 않을 아담으로 옮기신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의 이미지 형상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함께 나눈, 이것이 성만찬이잖아요. 피와 살을 함께 나눈 아들, 딸이라고 하시는 거라고요. 아담이 죄 지을 때 함께 죄 짓고 사망에 이른 저와 여러분은 그 사망의 저주 아래 예수 십자가에서 우리의 피와 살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거라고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도 십자가에서 죽은 거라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영원히 썩지 않을 몸을 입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 부활에 참여한 거라고요. 21절 끝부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겐 이제 사망이 왕노릇 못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와 함께 죽었기에 다시는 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린 죽음을 잔다라고 하잖아요. 우린 잘 뿐이지 죽는 게 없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는 겁니다. 더욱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말이죠. 비록 죄된 행위를 하고 또 살면서 죄책감이 드는 일을 하고 나쁜 짓을 설사한다 하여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앞에서 우린 지금 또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라고요. 이 모든 것은 2000년 전 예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이고 그때 그 장소에 우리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겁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부디 오늘 하루 또 마지막 그날까지 이제 하나님의 이미지보다 훨씬 더욱 귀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딸이다 라는 우리의 그 정체성을 우리가 걷는 모든 인생길에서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산지교회, 한국교회와 열방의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